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고행을 하고 고생을 하고 이렇게 한 것은 우리 국민들이 걱정만 할 것이 아니고 이 나라가 얼마나 힘들게 됐으면 지금 이렇게 나라를 운용하기 위해서 당선된 대통령이 얼마나 힘든 일을 해야지만 그만큼 풀린다라는 거예요. 노력 안 하면 안 풀리는 일입니다. 어, 그래서 아주 깊은 그런 한 정치를 지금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결과가 오늘날의 결과인데, 요거는 지금 어, 아픔을 겪으면서 국민을 일으킨 거예요. 몸수. 요런 것들을 내가 안 당하려고 하시면 이 나라가 개판이 되는 거예요. 내가 당할 건 당하면서 국민을 일깨운다. 이거는 용기 있는 일이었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때까지는 국민을 어느 정도 일깨우는 데 성공을 하고 있는 것이고, 당신이 이제부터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아야 돼. 함부로 국민들이 여기에도 나오십시오, 저기에도 나오십시오 욕심내면 너가 욕심내는데 끌려나가다가 거기서 암살을 당하면, 이거 지금부터 시작해 우리 국민은 이 대통령을 지켜야 되는 의무가 있다. 그러면 어디에 좀 나와달라, 우리한테 나와달라, 우리한테 나와서 힘 실어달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분을 잘 보존될 수 있도록 경호를 잘 하고 있는 경호팀을 잘 만드십시오. 우리 그런 것들을 종용해 줘야 되는. 어? 어, 그렇게 하면서 경호를 다 받는 데에만 어떻게 어, 활동을 하라. 요렇게 하면은 지금 어떻게 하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세계의 대통령을 너무 오랫동안 안 만났습니다. 만일에 탄핵이 정리가 돼갖고 자기 자리에서 업무를 보게 해주면 첫째적으로 내가 업무 못 본 것부터 해야 되는데 세계의 정치인들은 이제 만나러 다녀야 됩니다. 국내는 총리한테도 좀 맡기고 조금씩 보고가 들어오면 내가 점검을 해갖고 옳은 거는 옳다 아니면 아니다 다 말을 내고, 이렇게 하면 국민과 같이 정치를 하는 방법. 응. 아, 그래서 담화를 내갖고 이 여론이 어떻게 되는가 하에서 우리가 움직입시다. 아, 요렇게 해가면 국민을 동참시켜서 정치를 하는 방법으로 끌고 가야 된다. 응? 아, 이제 그런 식으로의 우리가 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원래 지금 이 포지션이 뭐냐 하면 이 나라가 어려우니까 나라를 위해서 지금 내가 희생을 하면서 국민을 일깨우는 게 제일 일 번이고, 그 다음에 국제적으로 우리 대한민국하고 전부 다 손잡고 있는 이 대통령들, 지구촌의 지도자들을 전부 다 한 번씩 만나갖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해야 되는.
요구하면 안 돼. 이, 이거 이게 착각인 거예요, 이게. 무엇이 요구하면 안 되냐? 알게 모르게 지금 우리한테 어, 뭐 뭔가 채찍질 한 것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했고 모든 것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어, 방해를 하는 것도 그걸 어떻게 이겨내느냐에 보고 그게 발전하는 것이고, 어, 요런 것이니까 지금 국제사회에 다닐 수 있으면 다니면서 감사합니다. 인류사회에 우리가 얼마나 공을 입었는지 나는 인자 깨우쳤다. 감사합니다. 국제적인 지도자들한테 전부 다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하면서 다니면 그래서 세일 안 해도 그 뒤에 일어난 게 세일이 막 터집니다. 일은 바르게 해야지. 내가 그래도 뭐 요번에 우리한테 수주 좀 달라고 경제인을 데리고, 경제인들을 데리고 갈 때 우리나라의 그 큰 경제인을 데리고 가면 항상 감사하다라고 인사하는 거 위에는 하지 말라고 이 비행기 안에서 그런 교육을 시키면서 전부 다 수주 달라고 들지 마라. 수주는 저절로 올 테니까. 감사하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걸 감사하다라고 다니면서 전부 다 인사하고 다니기만 해도 대한민국 문호 다 열립니다. 문호를 열어달라고 해서 열어주는 게 아니고 겸손할 때. 대한민국이 이 위기에 지금 빠진 거는 지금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벗어나자마자 세계의 국민 대표들한테 전부 다 가서 감사하다고 전부 다 인사하러 다니는 것만이 세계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응? 이런 것들을 아주 고도적인 생각을 확장을 해야 된다. 지구촌이 있어서 우리가 있는 거지 지구촌이 없으면 대한민국 필요가 없어요. 고목나무, 이게 나무의 뿌리라는 것은 말이죠. 뿌리가 나무가 없으면 나무 가지가 없고 이 둥치가 없으면 뿌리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건재해야만 되기 때문에 있는 게 뿌리고, 뿌리가 상해서 잘못되면 이건 다 죽어요. 그러나 우애가 없어도 뿌리는 저절로 죽는 겁니다. 이거는 인류는 우리가 하나지 두 개의 구성이 아니다 이 말이죠. 세계는 하나고 뿌리가 제대로의 우리가 활동을 할 때 인류는 평화가 오는 것이고, 그 뒤부터는 우리 대한민국이 하는 말은 전부 다 귀담아 듣고 그걸 전부 다 시행을 하기 위해서 연구를 같이 할 것이고, 요렇게 되는 거지. 거기다 공사 하나 더 따먹으려고 지금 수입을 더 보려고 이렇게 하면 너거는 장사치기 때문에 너거 말은 따를 수가 없어요.
요는 우리 대한민국은 인류의 지도자들을 키우고 있은 것이지, 그것이 지금 대표되는 윤석열 대통령부터 실천을 해보라는 거예요. 왜? 목숨을 걸고 뭔가를 큰 국민의 뜻을 일으켰으니까 내가 국제사회도 목숨을 걸고 외국에 나가서 만일에 암살당했다. 이거는 영웅 중에 영웅이 되니까 겁내지 마라. 응? 나라 안에서 암살을 당한다. 망신 중에 망신이지 않느냐. 응? 세계에 나가서 세계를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내가 만약 일생을 마친다면 너의 인생은 영원히 길이에 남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큰 대통령, 아주 시야가 넓은 대통령이 돼줘야지. 나라 안에서 꼼지락꼼지락하고 어, 이러면 안 된다. 이거는 메시지로 해갖고 어, 국민 담화문을 내서 국민한테 아주 어, 걱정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어, 국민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바치겠습니다. 내가 대통령 자리뿐이 아니고 목숨 있는 한 국민을 위해서 내 목숨을 다 걸고 국민을 위해서 희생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요 담화 하나만 내면 돼. 국민한테 아주 어? 걱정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어, 국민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바치겠습니다. 내가 대통령 자리뿐이 아니고 목숨 있는 한 국민을 위해서 내 목숨을 다 걸고 국민을 위해서 희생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요 담화 하나만 내면 돼.